했습니다만 오랜 시간 정치부 기자를 했던 김진으로서는 대단히 고통스러운 세월이었습니다. 제가 이 초년병 시절서부터 정치인들 그들의 초선 시절서부터 같이 목격하고 대화하고 <clears throat> 사회를 고민하고 보수의 앞날을 얘기했던 많은 그런 이 보수의 정치인들, 그런 보수들이 왜 세월이 흐를수록 점점 더 완전히 꼴통 보수가 되고 완전히 정신 나간 사람들이 되어 갈라파고스 섬에 진화와 변화를 거부하는 늙은 거북들이 되어서 윤석열이를 옹호하고 계몽령을 지지하고 탄핵에 반대하고 윤석열의 복귀를 주장을 하고 윤석열이가 기각이 됐으면 아마도 제2의 4.19가 일어났을 텐데 그런 민심도 모르고.